네, 안녕하세요. 주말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 팔월의 마지막 주말입니다. 아무쪼록, 어, 이번 주말 그리고, 어, 이제 사 거래일 남았는데 남은 기간 동안 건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모나미 그리고 샘표식품을 포착하는, 어, 그런 조건 검색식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샘표식품 오일선이 이백사십일 선, 육십일 선, 아, 백이십일 선이죠. 죄송합니다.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이 세 개를 다 뚫었습니다. 그리고 모나미도 네, 요 세 개, 어, 오일선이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이 세 개를 다 뚫었습니다. 그래서 네, 요렇게 오일선, 육십일 선 골든크로스, 오일선, 백이십일 선 골든크로스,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 골든크로스까지 넣은 다음에 어, 거래대금 순위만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딱 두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네. 근데 이렇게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서, 아, 이르, 지금 보면은 좋으시죠? 어, 이 조건들 좋으니까 잘 활용하세요 하고, 어, 알려, 이것까지 알려드릴 수도 있는데, 오늘은, 음, 여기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음, 오일선부터 이백사십일 선까지 이동평균선 설정이 됐는데, 음, 이평선을 사백팔십일 선 하나 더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사백팔십일 선 하나만 설정을 하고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머지는 다 지우고, 네, 사백팔십일 선, 음, 파란색으로 좀 하겠습니다. 진하게. 네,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모나미는 사백팔십일 선을 네, 상향 돌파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샘표식품 볼까요? 네, 샘표식품 역시 사백팔십일 선을 상향 돌파했습니다. 그런데, 어, 샘표식품은 이백사십일 선도 상향 돌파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기준으로 잠깐 설명을 하자면, 음, 제가 이동평균선을 저항선으로 사용한다라고 하는 얘기는, 어, 이전 영상들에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저는 이동평균선을 지지선으로도 활용을 하고 저항선으로도 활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 이동평균선을 지지선 혹은 저항선으로 활용을 할 때, 어, 가장 강한 지지선, 가장 강한 저항선이 되는 이동평균선은 이백사십일 선, 그리고 사백팔십일 선, 어, 이 두 개의 이동평균선을 가장 강한 지지선이자 저항선으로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당일 주가가 이백사십일 선이나 사백팔십일 선을 강하게 뚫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좀 주목해야 된다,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이전 영상들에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조건, 네. 당일 주가가 이백사십일 선 혹은 사백팔십일 선을 강하게 뚫은 종목. 네, 이게 이제 첫 번째 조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 음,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어, 주가가 볼밴 상한선을 뚫은 종목입니다. 볼밴 상한선이 세 개가 있죠. 어, 이십에 이, 그리고 삼십에 이, 그리고 사십에 이. 이 세 개의 상한선이 있는데, 이 세 개의 상한선 중에 두 개를 뚫으면 됩니다. 두 개를. 그래서, 어, 주가가 볼밴 상한선을 뚫은 종목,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뚫은 종목. 그리고 세 번째 조건, 음, 이동평균선에 골든크로스가 발생한 종목. 네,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놓고 이 세 가지 조건을 충족시킨 종목들, 그리고 여기에 대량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 어, 그 종목들은 음, 당일 좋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어, 개인적으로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을 가지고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일오공 조건 검색식 만들기 창입니다. 어, 먼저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 어, 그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백사십일 선, 사백팔십일 선 상향 돌파, 이 조건을 먼저 넣을까요? 이동평균으로 가겠습니다. 네, 주가 이동평균 돌파로 가시면, 네, 일, 이평이 주가입니다. 일, 이평이 이백사십이 평 골든크로스 혹은 사백팔십이 평 골든크로스. 네, 우리 이제 첫 번째 조건이죠. 주가가 이백사십일 선, 사백팔십일 선을 강하게 뚫은 종목이, 강하게 뚫었다라고 하는 것은, 음, 대량 거래 대금과 함께 뚫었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조건, 네, 네, 어, A와 B 조건 두 개 중에 하나를 충족시키면 되니까 네, 괄호로 묶고, 묶은 다음에 and를 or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어, 마우스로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검색을 해보면 네, 팔십사 개 종목 포착이 됩니다. 여기에 음, 이동평균선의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해야겠죠. 음, 이동평균선, 주가 이동평균 돌파해서 네, 오 이평이 네, 이십이 평 골든 크로스, 네, 육십이 평 골든 크로스, 그리고 백이십이 평선 골든 크로스, 네, 이백사십이 평선 골든 크로스까지 넣겠습니다. 역시 어, 이 넷 중에 하나만 충족시키면 되니까 괄호로 묶어주고 and를 or로 바꾸겠습니다. 네, 검색을 해보면 열아홉 개 종목 포착이 됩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꽤 좋습니다. 음, 거래대금을 넣어보면 네, 수급 조건으로 해서 거래대금 순위를 넣어보면 네, 종목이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음, 별다르게 주가 등락률을 설정을 하지 않아도 네, 이렇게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여기에서 볼밴 돌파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린저 밴드 네, 세 개 중에 두 개를 뚫으면 됩니다. 이십, 삼십, 사십 중에 주가 어, 볼린저 밴드 어, 이십에 이 종가가 상한선 상향 돌파 조건을 넣고 삼십에 이 그리고 사십에 이, 네, 요 세 개를 넣은 다음에 네, 이십에 이를 뚫고 삼십에 이나 사십에 이 둘 중에 하나를 더 뚫으면 된다라고 하는 조건. 네, 이렇게 해서 네, 괄호로 한 번 더 묶겠습니다. 그러면 H 이십에 이를 주가가 어, 볼린저 밴드 이십에 이 상한선을 뚫으면서 음, 볼밴 삼십에 이나 사십에 이, I나 J 예, 둘 중에 하나를 뚫으면 된다라고 하는 조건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어, 삼십에 이, 사십에 이 네, 추가 사십에 이도 추가해서 조건을 하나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에 이를 뚫지 않더라도 삼십에 이와 사십에 이를 뚫으면 어, 종목이 포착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and를 오로 바꾸고 H부터 L까지 괄호로 묶겠습니다. 그러면 이십에 이와 함께 삼십에 이, 사십에 이 어, 둘 중에 하나를 뚫으면 어, 종목이 포착이 되고, 혹은 이십에 이를 뚫지 않더라도 삼십에 이, 사십에 이, 어, 이 두 개의 볼밴 상한선을 뚫으면 예, 종목이 포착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검색을 해보면 네, 음, 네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모나미, KG ETS, 식품, 샘표식품, 그리고 푸드나무까지 네 종목 포착이 됩니다. 여기에서 조금 안전하게 매매를 하시려면 음, 주가 등락률, 네, 주가 등락률을 이용해서 시가 갭을 좀 잡으시면 됩니다. 시가 갭이 너무 높으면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가 갭을 오 퍼센트 이하로 잡겠습니다. 검색을 해보면 세 종목이 포착이 되죠. 음, 그리고 종가 등락률도 십 퍼센트 이상, 네. 당일 주, 주가 등락률이 십 퍼센트 이상 정도 돼야, 어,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자격을 갖췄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검색해보면 네, 역시 세 종목 포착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모나미 그리고 샘표식품 이 두 종목 이외에 KG ETS 한 종목이 더 포착이 됐는데요. 어, 케이지이티에스는 사실, 음, 차트를 보시면 네, 음, 전날 상한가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주도주가 되기는 조금 힘든데 차트가 워낙 좋기 때문에, 어, 이렇게 잘 올라갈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들 오 분봉 차트를 좀 보면 네, 어, 케이지이티에스는 네, 이 자리에서 포착이 됩니다. 그러면 네, 눌림 이후에 반등이 잘 나왔죠. 모나미, 네, 여기에서 포착됩니다. 모나미 정확하게 네, 눌림 다음에 반등이 좀 잘 나왔습니다. 눌리고 다시 반등, 눌리고 다시 반등, 눌리고 다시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 주도주의 특징입니다. 음, 상한가에 가는 종목들도 있지만 상한가에 가지 않더라도 장 후반까지 계속해서 고가권을 유지해 준다라고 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샘표식품 오 분봉 차트를 보면 네, 샘표식품 이런 자리에서 포착이 됩니다. 아, 그래서, 어, 눌림 후에 반등, 눌림 후에, 어, 상한가에 갔습니다. 음, 잘 보이시죠? 오늘은 이렇게 어제 말씀드린 대로, 어, 주도주 검색식을 좀 더 좋게 만들어 봤습니다. 음, 이 조건들, 네, 좋은 조건들이 들어간, 어, 조건 검색식이니까 잘 활용하셔서, 어, 본인의 것으로 좀 만들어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항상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